안녕하세요. 에이치성형외과 백정환입니다. 오늘은 하악 왜소증에 대한 네 번째 포스팅인데요. 이 환자분은 턱끝이 하악 왜소증으로 인해서 무턱 증상이 있다고 하셔서 보형물을 턱끝에 삽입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하악 왜소증 환자에서 턱끝에 무턱 보형물만 이렇게 삽입했을 경우에는 턱끝에 보형물 들어간 부위만 돌출이 이루어지고 이렇게 볼 쪽 아래 입꼬리 밑에 부분에서 이렇게 함몰이 관찰이 됩니다. 특히나 좀 연세가 있으셔서 조금 볼처짐이 같이 있는 분인데요. 이런 상태에서 턱끝만 앞으로 전진이 되면 약간 투탕카멘 같은 이런 턱끝만 밑으로 앞으로 튀어나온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특히나 웃었을 때는 이런 모습이 좀 더 심해져서 턱끝이 밑으로 쭉 내려오면서 볼이 더 확 패이는 이쪽 부위가 이렇게 쭉 당겨져 올라가는 이런 매달린 듯한 턱끝을 모양을 갖게 되죠. 웃지 않은 상태에서도 그냥 고개를 약간 숙이고 보면 사실 일반적으로 일반인들이 생활을 할 때 타인이 자기의 모습을 가장 많이 보는 각도거든요. 카페에서 고개를 숙이고 있거나 또는 일을 하면서 서류를 보고 있거나 그럴 때 남들이 보는 내 모습인데 이렇게 조금 어색하게 턱끝만 밑으로 매달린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CT에서도 보시면 보형물이 들어가 있으면서 가골이 형성이 돼서 이렇게 좀 찌글찌글 거리는 모습이 보이고요. 이쪽에도 보면 그런 모습이 보이죠. 그 다음에 또 많은 분들이 이제 일상생활에서 타인이 자기를 바라볼 때 보는 약간 사면 각도입니다. 사실 대면 직업을 하시는 분이거나 일상생활을 할 때 타인이 자기 모습을 보는 거는 정면 모습을 보는 경우는 거의 드물거든요. 약간 이렇게 사면 모습으로 각도가 생긴 모습을 보게 되는데, 이럴 때 하악왜소증에서 무턱에 보형물만 넣은 경우에는 이 볼과 턱의 입꼬리 라인이 경계가 지는 이 화살표처럼 이렇게 오목하게 패이는 이런 현상이 있게 됩니다. 무턱 보형물만 넣었을 때는 이렇게 옆모습에서는 굉장히 개선 효과가 크죠. 하지만 턱의 보형물이 사이즈가 보통 기성 보형물이 6mm, 제가 알기로 한 8mm까지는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이상 되는 보형물은 없기 때문에 전진량이 조금 부족한 경우가 있고요. 그래서 입이 좀 더 나와 보이는 경우가 있죠. 전진이 어느 정도 그래도 한 6mm 정도 보형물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렇게 이중턱은 조금 완화돼서 턱목 각도가 조금 좋아진 듯이 보이게 됩니다.
측면과 사면에서 CT 모습을 보시면 보형물이 들어간 요 경계 주위로 이렇게 가골이 형성이 돼서 이렇게 뼈가 조금씩 만들어진 모습이 보이고요. 하악왜소증의 특징적인 condyle height가 짧고 약간 하악각이 뒤쪽으로 밀린 모습이 보이고요. 또 하악각 앞쪽으로 이렇게 notching이라고 그래서 조금 오목하게 패인 부분이 있고요. 그래서 상하 길이와 앞뒤 길이가 전체적으로 다 짧은 이러한 경우가 되겠습니다. 수술 후 모습을 보시면 이게 수술하고 한 100일 정도 된 모습인데요. 무표정하게 있을 때의 모습에서도 완전하게 이렇게 볼처짐이 개선이 되지는 않습니다. 이제 그 이후로는 사면 모습에서도 보시는데 이렇게 턱 끝에 보면은 보형물 주변으로 피막이 형성되면서 근육들이 약간 당겨지는 이렇게 호두주름이라고 하는 흔한 모습이 하악왜소증 환자에서는 보이는데요. 보형물로도 그 부분이 일정 부분 해결이 되지 않고 이렇게 보시면 보형물 주변으로 이렇게 경계가 지는 피막이 형성되면서 구축이 약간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수술 후에 100일이 지났는데 사실 아직도 여기에 약간 보형물이 약간 이렇게 삐뚤어 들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이쪽에 아직 약간 이렇게 함몰된 부위가 남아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보형물만 들어있을 때랑 3DFit 보형물을 넣었을 때는 확연하게 차이가 나게 이쪽 부분이 많이 개선된 모습이 보이죠. 그런데 웃긴 것은 뭐 웃기다고 표현하긴 좀 그렇지만 재밌는 것은 이렇게 웃는 표정, 입을 다문 채로 smiling 하는 표정을 지었을 때 하악왜소증 환자 또 무턱 보형물이 들어간 환자에서는 특징적으로 이렇게 U자 라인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U자 라인이 만들어진 것이 3DFit 보형물을 넣었을 때는 그런 것들이 많이 개선이 돼서 이렇게 완만하게 보이죠. 무표정할 때 보이던 함몰도 이렇게 smiling 할 때는 없어지는 것을 봐서는 이건 뼈 문제라기보다는 이쪽에 근육들이 뭉치면서 생긴 함몰이 아닐까 합니다. 이 사진에서 보시면 표정을 짓지 않았을 때 모습에서 이렇게 함몰이 약간은 보이게 됐는데 남아있는데 웃은 상태에서는 매끈한 모습을 보이게 되죠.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좋아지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러니까 무표정에서도 이렇게 함몰 부위가 좀 더 좋아질 거라고 보고요. 만약에 그게 해결이 안 된다 그러면은 보톡스를 조금 주입해 준다거나 해서 충분히 완화가 가능할 것이라 생각됩니다. 이렇게 이빨이 보이도록 smiling 하는 상태에서는 정상적인 사람한테서도 이렇게 턱에 U자 라인이 보이고요. 다만 입꼬리랑 연결되는 이렇게 큰 U자 라인과 턱 끝이 매달린 느낌이 굉장히 많이 완화된 모습이 보이게 됩니다. 수술할 때 이렇게 큰 보형물이 들어가고 그 아까 함몰된 부위를 교정하기 위해서 이렇게 앞으로 밑으로 굉장히 크게 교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약간 이런 부분이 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고개 숙인 모습에서도 굉장히 심하게 턱 끝이 매달려 보이던 것이 보형물이 들어가면서 일부 좋아졌고 왼쪽은 아직 조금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이거는 추후 경과를 좀 지켜보면서 한 6개월 정도 더 경과를 지켜보고 추가적인 보톡스 시술이든 아니면 조금 고려를 해봐야 될 듯 합니다. 고개를 숙인 모습에서도 이렇게 전진이 많이 된 모습이 보이고요. 사면에서 보시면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파란 화살표 부위가 얼마나 개선됐는지를 볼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타인이 자기를 바라볼 때 가장 많이 보는 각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턱 끝에 보형물만 들어갔을 때 하악왜소증에서 이렇게 파란 화살표가 가리키는 이 함몰 부위가 3DP 보형물로 수술했을 때는 조금 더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이렇게 선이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특징적으로 이렇게 녹색 화살표로 보이는 부분이 이제 근육이 피부와 이제 붙어서 또는 구축이 생기면서 호두주름이 생긴 부분인데요. 이런 부분들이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수술적으로 완전히 해결하기는 굉장히 힘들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간단하게 보톡스 치료를 하면 좋아지리라 생각이 되고요. 이쪽 부위 함몰은 약간 아직 남아있는데 보형물 들어있던 경계면에서 구축이 아직 있었기 때문에 그런 피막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풀어지면 조금 더 완화되지 않을까 합니다. 사면 CT에서도 하악각 앞에 있던 notching도 이렇게 보완을 했고요. 그 다음에 부족한 전진량과 이 측면 볼륨도 충분히 줘서 개선을 한 모습입니다. 이중턱도 수술 전과 비교했을 때 굉장히 많이 더 개선이 된 모습을 보이고요. 측면에서 볼 때 이렇게 함몰된 부위는 수술 전부터 있던 부위인데요. 보형물로 완전히 교정이 안 된 모습이 보입니다. 이 부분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보톡스나 이런 추가적인 시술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합니다. 측면 모습에서 앞으로 전진된 모습이고요. 길이 변화는 거의 주지 않았고요. 이쪽 notching 부분 해결하고 측면 볼륨 주고 전진 충분히 만든 경우입니다. 많은 분들이 질문 주시는 것 중에 하악 왜소증의 회복 기간이 어떻게 되냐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볼살도 많고 연세도 좀 있으시고 피부가 굉장히 두꺼운 분입니다. 그래서 수술 후에 굉장히 많이 부을 거라고 예상을 했던 분이고요. 수술 후 모습인데 3일째는 굉장히 이제 반창고라고 해서 일라텍스라고 해가지고 이제 턱 밑에 수술하고 붙여주는 반창고를 뗀 모습입니다. 굉장히 많이 부어있죠. 이때가 가장 많이 부어있을 때라고 보시면 되고요. 수술 후 2주째 실밥을 뽑으러 내원하셨을 때의 모습인데요. 볼 붓기는 조금 빠진 모습이 보입니다. 하지만 아직도 전반적으로 부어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한 30일 정도 되면은 이런 볼붓기들이 점점 전반적으로 빠지기 시작하면서 턱 라인이 많이 개선된 모습이 보이고요. 한 3개월 정도 되면 한 달째랑 비교해서도 이쪽 볼붓기가 굉장히 많이 빠지고 처음에 3일째랑 비교했을 때는 굉장히 자연스러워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수술 전에 이렇게 U자 라인이 생겼던 모습이 100일째 굉장히 좋아진 모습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CT로 한번 보면요.
제가 사실 수술할 때 제일 많이 고민하는 게 전진량을 도대체 얼마나 해야 되냐라는 내용으로 고민을 많이 합니다. 근데 사실 이 내용에 대해서는 뭐 정답은 없고요. 지금 측면, 앞서 보시면 이 초록색 라인이 얼굴의 중심 라인이라고 보고요. 이렇게 중심 라인을 맞춰서 이 측면을 보게 되는데요. 기존에 삽입된 보형물이 이렇게 회색 음영으로 살짝 보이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측정을 해보면 여기서부터 한 여기까지 한 5mm, 6mm 정도 되는 보형물이 들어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지금 보형물이 들어가 있음에도 약간 입이 나온 모습이 관찰이 되죠. 그러면 전진량이 얼마나 필요한가는 사실 뭐 절대적인 기준은 없습니다만 일반적으로 이런 식으로 기준을 잡아서 수술을 계획하게 됩니다. 코끝하고 아랫입술이 달랑말랑한 직선을 그었을 때 이 부족한 양이 피부에서 여기까지 얼마만큼 되느냐. 그럼 대충 보면은 한 6mm 정도 되는데요. 그럼 기존 보형물 6mm랑 또 추가적으로 필요한 6mm, 그래서 토탈 한 12mm 정도가 필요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술을 이렇게 진행하지는 않습니다. 대략적으로 12mm 정도 목표로 하고 실제 수술하면서 피부 두께나 근육 두께에 따라서 조금 변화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절해서 보통은 맥시멈 12mm, 그래서 대충 한 10mm 정도는 최소한 필요하겠다. 하지만 수술 계획은 12mm를 기준으로 하고 준비를 하게 됩니다. 이 내용이 사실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실 수 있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옆모습에서 보는 거고요. 그래서 실제로 수술한 후에 이 단면을 보시면은 얼마나 보형물이 만들어졌는지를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보형물의 전진이 얼만큼 됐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대략 보면은 지금 이 부위에서 이 부위까지 대략 10.93mm 그 정도 전진이 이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10mm, 한 11mm 정도 전진을 이루었는데도 환자의 실제 모습을 보시면 앞서 말씀드린 모습을 보시면 지금 이 라인에서도 보시면 코끝과 아랫입술이 달랑말랑한 라인에서도 약간 모자란 모습을 보이죠. 그래도 이 모습에 비해서는 입의 돌출이 훨씬 개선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하악왜소증 환자들은 전반적으로 일반적으로는 다른 상담을 받으시면 돌출입이다 라고 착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그 경우는 아니고요. 돌출입이 아닌 하악왜소증 환자에서는 양악수술은 이전 포스팅에서 말씀드린 대로 약간의 많은 단점과 한계를 가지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 부분 꼭 기억하시길 바라고요. 하악외소증으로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되는 내용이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